Jeonchanam입니다. 오늘은 망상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망상해수욕장에 나와 있는데요. 망상해수욕장은 어딨나 보니까 망상해수욕장은 동해시에 있고요. 동해시에 동해 슈퍼차저가 있고 거기 근처에 망상해수욕장이 있습니다. 망상초등학교, 망상오토캠핑장 이렇게 있는데요. 망상 리조트, 캠핑 리조트도 있고 하여튼 이런 좋은 곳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테슬라 소프트웨어 2024.14.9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2024.14.8, 7 그런 거에 이어서 9가 나와서 저는 어제 설치를 했습니다. 설치를 했더니만 사소한 오류 수정 이 정도밖에 안 돼 있는데요. 그래도 여러가지 그 기존에 했던 거에 변경이 많죠. 2024.14에서 자동변속 베타 버전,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했는데, 스포티파이 대결 및 재생속도, 핸즈프리 트렁크, 감시 모드 녹화 영상 미리 보기, 과속 단속 구간 경고음, 평균 속도 단속 구간, 주행 진행률 표시, 보안 개선 사항, 기타 업데이트. 하여튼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변화가 많은데요. 근데 그게 지난번 버전에서는 그 버그가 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해결해서 이번에는 좀 더 안정적인 버전으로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업데이트를 했더니만 이런 모양으로 나오죠. 지금 H100 이거를 이제 관리하는 이 버튼도 새로 생겨서 한번 여기다가 빼놔 봤는데요. 이걸 뭐 안 쓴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넣어 버려도 되겠죠. 넣어졌나? 아, 이쪽으로 갔나 본데. 뭐 이렇게 완료, 이렇게 하면 이 메뉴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겠죠. 페달 및 스티어링을 이쪽에 보니까 드래그 스트립 모드라고 있는데요. 드래그 스트립 모드가 작동한다. 최대 성능을 위해 conditioning 중, 계산 중. 드래그 스트립 모드가 뭐야? <laughs> 이게 뭐지? 뭐 소리가 막 난다. 우와, 이게 뭐지?
최대 성능을 위해서 와, 이런 게 있네요. Precondition 계산 중. 드래그 스트립. 드래그 스트립 모드를 꺼볼까? 일단 끄니까 다시 이렇게 가속해서 Comfort, Sports, Insane에서 드래그 스트립 모드라고 있는데, 드래그 스트립 모드가 원래 있었나요? 이거를 launch 방법을 한번 눌러보자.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네요. 드래그 스트립 모드는 전용 레이스 트랙과 traction이 좋은 노면에서 최적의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최적의 가속력을 제공한다. 드래그 스트립 모드에서 브레이크 스탠드를 활성화하면 전면 서스펜션이 낮아지고 지상고도 크게 줄어듭니다. 노면과 접촉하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노면 상태가 고른 도로에서만 사용하세요. 1단계는 브레이크 페달을 왼발로 세게 밟으세요. 브레이크 페달을 오른발도 아니고 왼발로 밟으라네요. 세게 밟으라. 세게 밟고, 그 다음 2단계에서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으세요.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아라. 최적의 traction을 위해 전면 서스펜션을 치타 자세로 낮췄을 때 표시되는 launch 준비 완료 메시지를 기다려라. 3단계는 출발하려면 브레이크 페달을 놓아라. 야, 이게 치타 모드 같은 그런 건 것 같은데, 이게 이 차는 모델 X Long Range인데 Long Range에도 이런 거를 주네요. 근데 이게 난 기존에 못 본 것 같은데, 드래그 스트립 모드라는 거를 새로 지금 주나 봅니다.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다. 그 조향저항력, 이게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가벼운 저항, 표준, 무거운 저항. 그러면 조향이라고 하면 핸들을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밟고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되나? 그러면 표준은 조금 더 무거운 저항. 엥? 이거 아닌가? 가벼운 저항. 가볍긴 하다. 표준. 조금 무거운 저항.
조금 더 힘든 것 같은데 일단 가벼운 저항으로 해보자. 이거 아닌가? 아무튼 그리고 그 자동변속, 이게 이제 주차하거나 이럴 때 자주 전진 후진 할 때 그 쓰는 거 지난번에 소개를 했죠. 근데 이 핸즈프리 트렁크 이게 지금 새로 들어와서 활성화가 돼 있는데, 이게 아이폰 11 플러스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나오죠. 근데 안드로이드는 아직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카메라 미리보기 기능 이거를 해보면 이 라이브 스트림 실내, 아이고, 메인, 와이드, 왼쪽 door pillar, 왼쪽 펜더, 오른쪽 door pillar, 오른쪽 펜더, 후방 보기 이런 게 되고요. 잭모드는 뭘까요? 잭모드가 뭐지? 잭모드가 뭔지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잭모드는 다음에 알아보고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조정이라고 있는데, 헤드라이트 조정은 헤드라이트를 어떻게 조정한다는 거죠? 헤드라이트 보정을 진행 중입니다. 헤드라이트는 숙련된 정비 기술자가 조정해야 합니다. 왼쪽 오른쪽으로 해서 좌측 스크린 휠을 사용하여 헤드라이트를 조정하세요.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다 조정이 되나 보네요. 왼쪽 오른쪽 하나 올렸다가 하나 내렸다가 하나 올렸다가 하나 내렸다가. 줌으로 회의를 할 수 있는데 테슬라 안에서 로그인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망상해수욕장이네. 망향이 아니고 망상이었구나. 해치백 시스템인데 Low, mid, high, mid, low. Low로 해놔야 좀 조용한 것 같아요. 자동. 통풍 열선 자동. 통풍 자동. 페달을 밟으면 전진합니다. 아우, 집에 가야 되는데 얼마나 걸릴지 한번 보겠습니다. 2시간 58분, 집에까지 251km. 망향해수욕장에서 집에까지, 와, 이렇게 가야 되네요. 하여튼 망상이지 자꾸 망향이라 그래. 망상해수욕장에서 Jeonchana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